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를 맡은 정세호라고 합니다.
해설의 이승훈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영월 추석 장사 씨름대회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그렇죠. 아니나 다를까 또 윤필재 장사님이 또
또?
왕좌에 오르셨습니다.
또?
또
또라는 말이 가능합니까, 사실?
아, 불가능하죠. 너무 힘들어요. 저 어떻게 한 체급에서 어떻게 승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넘습니까? 근데 뭐 윤필재 장사님이 또 엄청 열심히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네, 노력의 성과니까
노력의 성과니까 엄청나게 대단. 그럼 다른 선수들은 노력을 안 했다는 소리인가요?
그랬나 보죠 뭐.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이튿날, 이튿날은 이제 무슨 체급이죠?
이튿날은 금강급 마이너스 구십.
네네. 자, 그래서 이제 준결승이 남았습니다. 이제 준결승에 수원시청의 임태혁 선수 올라왔습니다. 당연하다고 보면 되죠.
아, 역시 역시
자, 수원시청의 임태혁 장사, 수원시청의 문영석, 증평군청의 이청수, 영월군청의 김민정 선수가 이렇게 맞붙게 되겠는데요.
네. 네 경기 다 지금 재밌어요. 제가 볼 때. 지금 사 강에 올라오신 네 명 전부 다 지금 엄청 뭐 쟁쟁하신 분들이고 잘하신다고 소문이 난 선수들입니다.
네네.
지금.
태백급에서 윤필재 장사의 거의 매드무비였다면 금강급에서는 거의 임태혁 장사의 또 매드붐이라고 아닐까, 매드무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임태혁 장사께서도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인가요?
아, 승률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뭐 거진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승률로 따진다면 윤필재 장사가 더 훨씬 더 높으실 겁니다 아마.
어, 그래요?
그렇죠. 윤필재 장사는 전 태백급에서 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음. 네, 말씀드린 순간 임태혁 선수 장사가
네. 씨름의 황태자, 씨름의 황태자 임태혁 장사님 나오셨습니다.
황태자. 피부가 엄청나게 뽀얗네요, 그죠? 어, 이거 무슨, 무슨 <laughs> 행동이죠? 아이언맨 느낌인가요?
아, 문영석 장사님.
네.
문영석 장사님은 뭐, 어, 신앙심이, 신앙심이 엄청 강하십, 강하십니다.
특징이 어떻게 되죠? 아, 사실인가요, 이거?
예, 이거 진짜로고요.
음,
방금도 지금 기도하고 나오신 것 같아요.
음,
실제로도 진짜 신앙심이 너무 강하신 분이라.
음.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재미, 지금 주의 깊게 봐야 될 점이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두 분 친구입니다.
아, 서로 아는 사이예요?
네, 경기대, 경기대 시절에 같이 동기였고, 동기였습니다.
동문이었군요. 음, 네네네.
동기. 한솥밥 먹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서로를 제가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네. 음. 그러면은 이 기술적인 보다는 제가 보기엔 멘탈 싸움 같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멘탈 싸움일 수도 있어요.
자, 삿바 잡았습니다.
임태혁 장사는 문영석 장사가 손을 놓기 전에,
왼다리 들어.
손을 놓기 전에, 어, 밭다리나 잡치기를 치려고 할 겁니다.
자, 잠시만요. 조용히 해주세요. 자, 금강장사 경-, 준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
잡치기, 잡치기.
아하!
제가,
완벽하네요.
제가 근데 있잖아요.
네네. 네.
감히 임태혁 장사 기술을 제가 해설을 할 수가 없어요.
왜요?
아니 뭐 너무 신기해. 그 신, 신보다 신이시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아무튼 잡채기를 들어갔는데, 예, 잡치기를 들어갔는, 예.
잡치기, 잡치기를 들어갔는데 잡치기를 버틴 거예요, 문영 장사가.
네네네.
버티니까 안다리로 마-, 안다리 콤보.
아, 잡채기 and 안다리?
네, 잡안.
원래 그렇게 연결되는 기술들인가요?
원래 씨름이 계속 이렇게 연결을 해야 돼, 해줘야 됩니다, 기술을.
음, 멋있네요.
신기합니다.
잡채기를 들어가면서
잡치기, 잡치기 들어가면서 안다리. 지금 근데 임태혁 장사님 지금 잡치기 할 때 지금 보고, 보셨습니까?
어떤 거요?
문영석 장사님의 오른다리가 움직이지 못하게 다리 숟가락 꽉 잡아 당겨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 이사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다리 숟가락을 원체 꽉 잡으니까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상대가.
음, 그렇군요.
네, 말이 되, 말이 됩니까, 근데?
윤필재 장사도 하잖아요, 그렇게.
임필재 장사도 그렇죠. 이게 씨름이 잘하는 사람들 기본인가 보네요.
아, 그래서 이빨 물고 땡겨라가 여기서 나온 말이군요.
그렇죠. 이빨 꽉 깨물어라.
아, 아, 못 도망가게 이빨 꽉 깨물어라.
못 도망가게. 근데 문영석 장사님도 진짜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럼요.
완전 진짜 이분도 왕좌에 충분히 오르시는 분이거든요.
자, 두 번째 판.
네.
아, 네. 공방이 한번.
뒤집기 할 것, 뒤집기 할 것 같은데 또 잡치기.
어, 와.
아, 친구입니다. 역시 훈훈합니다 지금.
음, 수고했다, 들어가라.
음, 그런 느낌이네.
이런 느낌이죠.
박수를 보냅니다. 독보적입니다. 독보적이에요 진짜.
자, 이렇게 수원신청의 임태혁 장사가 이제 중결, 결승전에 올라간 겁니다. 그죠?
그쵸, 결승전에 올라갔죠.
자, 한번 공방 견뎌낸도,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양 선수 지금 너무 잘 알아요.
아,
문영석 장사가 어, 손을 바깥으로, 바깥쪽으로 뺄 걸 알고 있어요.
빼는 순간, 예, 빼는 순간 보니까 잡치기가 들어.
예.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예. 밑으로 파고들잖아요.
아, 어떤 거죠?
그거, 그거 아세요? 씨름도 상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
어, 손을 빼는 사람들은, 손을 빼는 씨름을 하는 사람들은 밑으로 들어가는 씨름한테 약합니다.
네.
밑씨름한테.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라고 하셔야죠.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사 강 두 번째 경기. 증평군청의 이청수 선수, 동기입니다. 저랑.
진짜요?
예, 잘합니다.
어.
이 선수도.
아, 잡아본 기억이 있겠네요.
아, 많이 잡아야죠, 저 선수한테. 난놈입니다, 저도. 영월군청, 영월군청의 김민정 선수. 아, 또, 예, 선배죠, 뭐.
또 아는. 아,
부평중, 뭐, 부평고.
아, 그래요?
예.
선배, 완전 선배네요.
예, 대선배님이시죠.
음.
민정이 형이 째려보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어야 돼요.
<laughs> 다 왔습니다.
아, 민정이 형이 이겼으면 좋겠어요. 사실 개인적으로.
왜요?
김민영 선수는 그냥 공격수예요.
아, 오, 그렇군요.
빠꾸는 없어. 그냥 무조건 냅다 공격만 해요.
어,
창과 방패의 대결입니다 지금.
재밌는 경, 재밌는 경기네요.
그쵸. 창과 방패, 창, 창과 방패의 경기고,
네. 이런 경기가 진짜 재밌죠.
김민영 선수는 시작하자마자 들으려고 할 겁니다.
음, 그렇죠.
근데 들배지기를 시도할 건데, 그에 반면에 이청수 선수는 뭐 아마 어, 손을 놓거나 손을 놓아서 손을 놔서 바깥쪽으로 빼는 장기전 씨름을 하거나,
공격이니까. 네. 네. 자, 역시 창과 방패 싸움이라 샅바 싸움도 굉장히 오래 하네요.
음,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이청수 머리 잘랐네요.
아, 이것도 뭐 경기 관전 중에 큰 포인트인가요? 머리 자르는 게 뭐 의미가.
아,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아, 그냥 오랜만에 봐서 반가운 거.
네, 반가워요, 반가워.
아, 네, 알겠습니다.
친구, 친구.
정말.
요즘 최근 컨디션이 김민영 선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
자, 네.
오른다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잘 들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들배지기 시도하죠.
오른쪽으로 잘 갔어요. 어우!
김민영 선수가 너무 무리한, 왼쪽을 너무 무리하게 시도했던 게 패배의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네네.
지금
이번에는 완벽하게 오른쪽으로 밀어낸 것 같은데 창과 방패가 바뀌었어요, 방금.
이청수 선수가. 맞아요, 맞아요. 잘 보셨습니다. 창과 방패가 지금 살짝 바뀌었거든요.
아, 네. 완전히 빗나갔네요, 예상이. 그죠?
그쵸.
<laughs>
오른쪽으로 김민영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들어올 걸 알았기 때문에 이청수 선수는 밀리지 않으려고 먼저, 예, 맞배지기를 먼저 시도를 했었어요.
네네네. 네. 맞배기를 하다가.
오늘 손기술 오금 당기기가 많이 나오네요.
이런 변칙 기술이 이청수 선수의 장점입니다.
네네. 아, 좋다.
다 합니다, 저 친구.
만능이네요.
네, 만능입니다. 키도 크고 스피드도 엄청 빠르고 개꿀, <laughs> 개꿀 렘이죠 뭐.
개꿀! 하고 있습니다.
예.
잘합니다, 이청수 선수 진짜.
표정이 밝아요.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청수 선수, 아, 대학교 때 전성기였죠 뭐. 이 선수.
아, 굉장히 잘한 선수였나요?
이 선수 나감 일 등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음, 제 생각엔 이청수 선수가 이제 폼이 좀 올랐기 때문에 창과 방패 싸움이 아니라 창 대 창 싸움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저는.
아, 이청수 선수 자세, 자세가 되게 야물딱 져졌어요.
음, 야무졌군요.
자세가
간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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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무슨 상황이죠?
주시, 주심이 호루라기 잘못 불었어요 지금.
저래도 되나요? 준결승인데?
음, 그냥 그런 거죠. 살에 들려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한 건데 호루라기 소리 들린 거죠 뭐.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런 느낌.
어, 그쵸. 아니야, 그런 느낌이죠.
아, 자, 왔습니다.
들배지기 시도하죠. 들배지기 시도하죠.
풀려났습니다. 안다리
잡치기!
오!
어우!
들어서 잡치기?
김민정 균형 맞췄습니다.
아! 개꿀!
요즘 김민정 선수가 물이 올랐어요. 폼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아,
지금, 지금 보이시죠? 오른다리랑 오른다리가 가까우니까 들기 편한 거예요.
아.
네. 안다리 피하고 바로 잡치기.
와, 완벽한데, 완벽했습니다, 이거 지금.
이청수 선수가 안다리를 시도했거든요.
네네.
안다리 시도했는데 안다리 피하고 바로 잡치기, 들어서 잡치기.
들어가는데 피하고. 들어 잡치기.
그래서 임태혁 장사나 윤필재 장사가 진짜 사기캐라고 하는 게, 공격을 하고 어, 다음 공격을 할 때는 그 텀이 잠깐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네요.
텀이.
네네네.
근데 그 텀이 없어.
아, <laughs>
상대가 방어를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풀콤보로 조지는군요.
예, 그냥 풀콤보로 조져버려요.
아, 넘어질 때까지 콤보.
네 공격하, 네 말, 네 말도 하지 마.
음, <laughs>
네 말도 하지 마. 나 달려갈 거니까. 이렇게 공격을 해버리시거든요, 두 분은.
적토마 스타일이시네요.
오해 없으십니다. 예.
자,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영혼 결기, 맞다이 결기 경기.
운명의 세 번째 판.
뭐
영혼의 경기 가겠습니다.
분명히 이청수 선수는 또 멀리 잡으려고 할 거예요, 자세를.
쉽지 않아요.
어우, 아닌데요?
자, 손 바깥쪽으로 뺐습니다. 뺐습니다. 밀어치기, 배지기, 덕거리.
야, 덕거리로 넘어가네요.
김민정 선수 배지기, 배지기를 시도했는데,
와, 예, 오른쪽 아니면 없다라는 마음드, 마음으로 지금 한 것 같습니다.
그쵸.
왼쪽은 보지도 않았어요, 이번에.
이청수 선수 매너가 좋아요, 또.
아, 이건 당연한 거죠. 씨름판에서 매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딱 이 신사의 스포츠이기 때문에
네네. 예의 스포츠죠. 멋있습니다.
아쉽네요.
하지만 두, 두 선수 다 잘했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아쉬운 경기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
박수 받아야 됩니다. 이청수 선수가
자, 방어 잘했습니다. 아, 중심이 너무 뒤로 갔어요.
지금 보니까, 예, 보니까 이청수 선수가 어, 왼쪽으로 안 밀리려고 오른쪽으로 이빨 물고 당기고 있어요, 지금.
그죠? 네네네. 네. 아, 예.
김민정 선수가 그러니까 상대를 못 미는, 저 오른쪽으로 못 미는 거예요, 지금.
아,
이청수 선수가 또 안 밀렸으니까 저렇게 지금 경기를 잘 풀어나간 거고요.
음,
씨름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먼저.
결정전에 진출한 이청수 선수.
그렇군요.
아, 축제입니다. 증평군청 축제입니다, 지금.
귀여우시네요, 약간.
말을 아끼겠습니다.
백두, 아니, 삼 위라는 성적으로 나타.
자, 금강장사 결정전! 대망의 결정전이 이제 시작합니다.
황태자, 씨름의 황태자 임태혁 장사님.
아,
예.
혹시 뭐 그런 거 없나요? 뭐 치어리더라든지.
뭐야, 뭐야. 어, 아직 코로나기 때문에, 예, 코로나기 때문에 치어리더는 초빙 안 한 것 같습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아,
임태혁 장사님, 황태자,
나왔습니다. 열심히
임태극, 요즘 닉네임이 생겼더라고요. 임태극이라고.
아, 왜요? 아, 태극 장사도 하셔서?
예, 태극장사 하셔가지고.
음,
어, 임태혁 선수, 임태혁 장사님, 그 태극장사하고 그 하얀색 가운 입을 때,
네네네. 용포죠?
그, 아, 그쵸.
예.
하얀색, <laughs> 하얀색 용포 입을 때, 진짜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네네네. 아, 울었어요?
뭐, 운 건 아니지만, 어, 임태혁 장사님 너무 제가
아, 울었네.
송아지를 누가 가져가게 될지.
같이 뭐 식사를 해본 적은 없지만,
친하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이렇게 멀리서나마 지켜보는, 응원하는 그런 팬이, 팬의 입장이죠, 뭐 저는.
아, 아, 친했으면 좋겠다.
너무 멋있습니다.
멋있네요, 진짜. 아, 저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못합니다. 주화딱 하나도 못하세요.
아, 임태혁 선수가, 아, 장사가 지금 쌍감하네요?
쌍가마.
몰랐죠?
<laughs> 네, 저 몰랐어요.
저 보니까 쌍감하시네.
아, 태, 임태혁 장사님의 제가 감히 정수리를 볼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예. 아, 지금 카메라가 살짝 위로 찍혔는데 가마가 두 개였습니다.
아, 매의 눈이십니다, 매의 눈.
아, 이래서 오른쪽 왼쪽에도 능하신 거구나. 가마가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쌍가마이기 때문에 중심이 딱 잡혀있습니다. 야, 저 황소 같은 잡치기 좀 보십시오.
잡치기.
안 움직인다 말입니다.
끝장납니다, 진짜.
자, 대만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청사빠의 임태혁 장사, 홍사빠의 이청수 선수 입장합니다.
선수. 요번, 요번 결승전에 관전 포인트는 뭐냐?
포인트. 예. 네.
어, 이청수 선수가 도망갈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아, 임태혁 장사는 또 뭐 공격수 수비수가 아닌 그냥 씨름 천재이기 때문에.
예. 제, 네, 그냥 멀티 올라운더, 올라운더거든요.
아, 올라운더.
예, 다 합니다. 밑기술, 뭐 장기전, 들배지기 뭐 다 합니다.
아,
근데 이청수 선수는 분명히 맞붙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관전 포인트가 딱 똑같, 뭐 마찬가지예요. 도망가느냐 못 도망가느냐.
청사파 임태혁
근데 제가 볼 때 못 도망가요.
왜죠?
도망가려면 잡치기 할 거거든요, 분명히.
아,
자, 들었습니다. 봐봐, 못 도망갔죠? 바로 잡치기.
잡채기로 마무리한 임태혁 첫 판을 가져왔습니다.
못 도망갑니다.
임태혁 선수가 지금 왼쪽
아, 그 잡치기 저 비결을 좀 알고 싶습니다, 저도. 예.
아, 잡치기를 안, 안 쓰셨던, 아, 아, 미안합니다.
예, 저는 잡치기를 전, 전 잡채만 먹어봐가지고.
붙여놓고 지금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도 똑같아요. 뭐 이청수 선수 도망가느냐 못 도망가느냐.
어, 별로 뭐 이렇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을 안 하네요, 지금.
재밌어요. 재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청수 선수가 동기로서 어, 씨름의 왕을 한번 이겨주, 이겨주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네요, 제가.
네, 네네. 아,
이청수 선수는 일단 한 판을 내줬습니다.
팔에 뭘 많이 붙였네요. 문신인가요?
주특기지만은
아, 문신 가리려고 이렇게 붙이는데, 이렇게.
씨름판에 문신한 사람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두 번째 판
지금 자세 보니까 도망갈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네.
예? 이청수 선수가 맞붙기 싫어서, 맞붙기 싫어서 오른다리를 뒤로 빠지고 빼, 빼, 빼고 자세를 잡았단 말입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거기까지 봤습니다.
오른다리가 뒤로 많이 빠져 있으니까 앞무릎치기를 시도한 겁니다. 지금 임태혁 장사가. 오른다리가 많이 뒤로 빠져 있죠.
자, 예, 저 놀, 놀 거라는 걸 미리 알았어요.
예.
아,
오른다리가 뒤로 빠져 있으면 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렇죠. 엉덩이가 뒤로 점점 빠지게 되니까.
그, 그 틈을 이용해가지고 바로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는 시합 때 웬만하면 잘 안 보여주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이게 뭐 들배지기 밭다리 하는 선수인데 갑자기 앞무릎을 쳐버립니다.
아,
아, 노련미가 정말
와, 임태혁 장사님께서는 그럼 주특기가 없네요. 주특기가 이기기네요, 그냥.
그 이기기죠, 이기기.
와.
그냥 나 놀러 갔다 오기, 뭐 소풍 갔다 오기, 잡아주기, 어, 한번 잡아주기.
어, 잡아주기, 잡아보기.
청수가 이제 두 번, 두 번 다 도망가려다 넘어졌으니까 이번 판에는 한번 맞붙어 보지 않을까.
예. 음.
임태혁 장사님은 제가 볼 때 이거 마지막 판이죠. 이거 한 판 이기면 끝이잖아요.
네네네.
한 판 이기면 삼 대 영으로 끝이란 말입니다.
네.
더 길게 가기 싫어, 내가 볼 때.
예.
그러니까 마지막 판은 조심스럽게 밭다리 치시지 않을까.
아, 그 트레이드 마크죠.
밭다리.
트레, 트, 트, 뭐, 뭐, 아예 주특기.
주특기라고 하죠. 뭐 주특기. 예.
얼마나 긴장됩니까? 저 오른다리 들면 시작입니다.
밭다리. 어, 역시 밭다리. 밭다리가 저렇게 됩니까?
와. 뭐라고요? 금강장사를 이제 열다섯 번째.
어, German suplex라고 하나요, 이걸?
아, 이거 씨름 기술이 아니네요. 스트리트 파이트 스킬을 사용해 주시는.
예. German suplex 아닙니까?
예, 저도 그렇게 봤습니다.
씨름 기술이라고 이게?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laughs> 임태혁 장사가 또 한 번 금강장사에 오르게 됐습니다. 야, 근데 마지막 경기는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자, 이렇게 돼서 이천이십 년 추석 장사 씨름 대회 금강장사는 임태혁 장사가 또 하게 되었습니다.
금강급. 예, 그 마지막 판 다시 보고 싶네요.
다시 한번 보여주나?
아니, 아, 나옵니다. German suplex 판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이거. 밭다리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안아버립니다.
안아버립니다. 안아버리고 중심 잡아, 중심 잡은 다음에 바로 German suplex. 이 말이 됩니까? <laughs> 뭐,
이게 열다섯 번 한 것도 자체가 놀랍지만 그 열다섯 번 중에 저렇게 German suplex 같은 스킬이 나오니까 이게 계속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왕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와.
지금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
꽃가마에 올라가 계시는 저 모습이 너무 잘 어울려요. 예, 뭐 아무튼, 예, 어, 둘째 날, 예, 둘째 날 금강급은 역시 또, 역시 또 임태혁 장사가 했다는 소식을, 뭐요?
네. 이렇게 해서 별명 하나 생겼습니다. 또 태혁.
또 태혁.
또 태혁.
또 했다.
금강급에 또 태혁이라고 한번 붙여줬으면은 좋겠습니다.
또 태혁, 또 필제.
어, 또 필제 또 태혁.
네, 이렇게 해서 뭐 두 번째 이, 이튿날 금강급, 금강급 임태혁 장사님이 또 장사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내일 한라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것으로 이천이십 년 추석 씨름 장사 대회, 추석, 추석 장사 씨름대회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추석 장사 씨름대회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